갈까요?
음.
에어컨만 살짝만 틀어줘 그럼 되지야. 켜놓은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갈게. 야, 나 진짜 환장한다 진짜. 이렇게 재밌게 찍었는데 원래 처음 게 잘 나오고 두 번째 하면 잘 안 나오거든.
<laughs> 그래.
그 느낌이 안 살아. 좀 재밌게 해봐요 언니.
어, 아유, 난 더 재밌게 할 수 있어.
응, 응, 응. 응.
어, 아까 좀 아쉬웠거든?
아, 그랬구나.
응, 응, 그래.
응.
응,
시청 이거 봐야 돼요 언니.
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아, 오늘은 또 정말 대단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네.
이만갑 프로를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오랜만에 주순영 언니를 모셨습니다.
응.
<laughs>
네, 주순영 언니가 유미, 유미카에 나왔습니다. 아, 정말 흉내를 내서니까 안 되는구나.
아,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만갑에 출연했다가 잠시 미국에 공부하러 갔던 추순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음, 잘 지냈지?
아, 진짜 반가워요, 언니.
네.
오랜만에 보니까.
음, 그치.
네.
음, 근데,
또 우리 주순영 언니 하게 되면 정말 또 대한민국에서 또 맹활약 하셨잖아요.
음. 예, 그래서 또 죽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겸손히 얌전하게 이제는 맡은 일에 그저 충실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아, 그러셨구나.
네.
아무튼 언니가 또 대한민국 오신 지 이제 꽤 되셨잖아요.
음, 됐지. 이제 십 년 푹 지났으니까.
미국까지 뭐 들락날락 할 정도면은, 그죠?
그치, 그치. 예.
예. 이렇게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정말 제일 좋았던 거, 또 힘들었던 거, 어, 이- 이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아, 음, 음. 아, 힘들었던 것은 뭐 우리가 지상파를 통해서 많이 나갔지.
음,
난 좋았던 거 말하고 싶어요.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유미카에서 차를 구입해가지고 모닝 운전할 때 나 그때처럼 행복한 일이 없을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근데 행복도 잠시 운전을 하다가 너무나도 무서운 일을 당했거든요.
음, 음. 아, 진짜요?
무슨 일인가?
음,
어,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다가 차가 앞에 두 개 오는데 이게 올라가는 선 내려오는 선이 따로 있어야 되는 지하가 아니라 그 빌라니까 통로가 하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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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할게요. 언니, 우리 다시 할게요. 거기 처음 얘기를 해주세요.
응, 응.
그 신호 있잖아요. 그 얘기가
응, 신호, 신호 더
싫어.
재밌었어요.
재밌어?
음,
아, 그래, 그래.
응, 그거
어, 맞다, 맞다.
음, 처음부터 다시 했어요.
얘기할게요. 그건 두 번째 얘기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이게 이래서 처음에 하기 <laughs> 재밌는데.
음.
아씨, 마이크. 에이, 영상.
아, 우리 다 카메라 두 개씩이나 있으면서.
우리도 우리도 한 번 그랬어요.
아,
한 시간 반 동안 녹화하고 있지. 하나도 안 나온 거지. 너무나 재미나게 했는데. <laughs>
이 처음에 게 잘 나오거든, 항상.
음, 항상 그래.
다시 갈게요, 언니.
응. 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정말 반가운 언니분을 모셨습니다.
네.
<laughs> 우리 이만갑 프로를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주순영 언니를 모셨습니다. 네, 언니 반갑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만갑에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종편과 지상파를 돌고 돌다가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이제는 한국으로 잠시 코로나십구 때문에 왔다가 들어가지 못한 주순영입니다.
네. 네. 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머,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갔어요.
어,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갔어.
<laughs> 그렇게 해달란 말하지.
<laughs>
그냥 한국에 왔다 해야죠.
어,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면 댓글이 뭐라고 나오냐면은, 어, 미국에 가지 왜 또 쳐왔냐.
아, 미국 사람이라고? 아, 그래야.
어, 돌고 돌다가, 어, 뭐 어쩌는지 이러고 말해요.
아, 그렇구나. 아유, 정말 유미카에는 또 별난 사람 다 있구나.
음, 다시 갈게요. 다 했어요. 다른 데 똑같아요.
응, 알았어.
다시 갈게요.
응, 응, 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정말 반가운 분을 모셨습니다.
네.
이망호 프로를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순영 언니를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인사 좀 해주세요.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종편과 지상파 방송에 좀 나오다가 아, 미국에 잠깐 가서 공부하고 돌아온 주순영입니다.
음, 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대한민국 정착이 꽤 되시죠?
그쵸? 십 년 지났죠?
네.
네.
참 대한민국 와가지고 지상파 지상파를 예, 넘나들면서 이제는 미국까지 드나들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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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 그렇죠.
<laughs> 어, 어,
너무나도 많은 경험을 했고 정말 아무리 돌고 돌아봐도 돌아보니 세상은 넓고 넓어도 대한민국이 최고입니다.
음. 음. <laughs>
음, 그렇죠.
그럼요. 네, 말이 통하지.
네, 그렇죠.
또 여러 가지 제도도 좋지. 탈북민 제도 더더욱이 좋지.
그렇지. 더 좋지.
네.
그렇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름답고 깨끗하고.
음, 그쵸.
깨끗한 게 우선, 아우, 너무 그렇지.
그래요? 아, 깨끗하구나.
진짜 대한민국 들어서면서부터, 아, 이렇게 막 그 향기가 막 풍겨나듯이 너무 좋아요.
어. 아, 그렇구나.
음, 그렇죠.
저는 이제 뭐 세계를 뻗어서 뭐 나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북한이 딱 중국 거쳐서 대한민국 온 거가 끝이다 보니까 물론 뭐 북한이 비할 바 없이 깨끗하다는 건 알지만 또 언니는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녀 보면서 대한민국 깨끗하다는 걸 느꼈다고 하는데 아, 참 뭐 할 얘기가 많네요, 오늘은.
음, 음. 아, 음, 음. 그렇죠. 네. 세계를 돌아보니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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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 많지.
<laughs> 그러면 또 대한민국 정착을 하면서 우리가 또 정말 또 잊을 수 없는 정말 재밌는 에피소드 하게 되면 정말 많잖아요.
어, 음, 음. 아우, 많지. 어, 많지.
그 중에서 정말 잊을 수 없다. 나는 평생 이 얘기만큼은 정말 잊을 수 없다.
<laughs> 한국에 제일 먼저 이게 하나원에서 나왔을 때 집을 받았지?
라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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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무 밤거리가 너무 아름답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집을 잊어버려가지고 두 시간 반 동안 집을 못 찾았어.
음. 어마야. 어마야, 어떡할까.
끝내는 할 수 없어서 담당 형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형사님 저희 집이 어딥니까?
<laughs>
했더니 형사님이 <laughs> 자기 집을 나보고 물어보면 어떻게 하는가. 아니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형사님 지금 집을 못 찾겠습니다. 여기가 저기가 없고 저기가
어. 맞는 말이야.
어, 맞지.
어.
그래, 하도 전화기는 들고 나왔어.
어.
그래서 길 가는 사람 붙들어가지고 전화 좀 바꾸라는 거야.
어. 음.
여기 어디야? 거기 가지 말고 딱 서 있으래. 그래서 형사님이 차 가지고 와서 집에까지 실어다 줬던 이야기가 제일 웃기는, 어, 잊을, 잊을 수 없는 이야기 중에 하나.
언니가 집 얘기하니까 나도 기억나는데 우리 북한 사람들은 왜냐면 그 마을이라는 게 거기서 거기잖아요.
어, 응, 그렇지. 응,
그러다 보니까 큰 대도시를 경험한 적도 없고 이렇게 많은 아파트를 본 적도 없어.
그렇지. 응, 어,
이 아파트가 저 아파트 같고 저 아파트도 내 집 같고 다 비슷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하나원을 딱 나와가지고 집을 딱 배정받고 아, 내 집만큼만 기억해야지 하고 정문을 들어가서 집 청소 다 하고 딱 나왔는데 밤에 나왔어요.
응. 어, 어.
밤이 걸리잖아요. 밤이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왔는데 이제 나올 때 후문으로 나온 거예요.
응, 응.
그리고 뭐 잊어먹을까 봐 집. 그때는 핸드폰도 없었어요.
<laughs> 응,
그래가지고 그 뒷동네 이렇게 돌다가 다시 들어가려고 하니까 집을 잃어버린 거예요.
응. 아, <laughs> 야, 어, 어.
그래가지고 아무리 찾아봐도 내 집 같은 게 안 보여.
어, 그렇지. 응, 음,
근데 집은 가야 되는데 내 집이 사백사 동 칠백구 호라는 것만 알아요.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네, 사백사 동 <laughs> 알았죠.
아, 사백사 동은 알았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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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은 알고.
집 배정 받았을 때 이제 썼으니까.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너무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택시를 탔어요.
음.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우리 집이 사백사 동 칠백구 호라니까
어디 사백사 동?
기사 아저씨가 에?
어,
하더니 후문에서 정문을 반바퀴 돌아가고 <laughs> 여기 갔다 사백사 동이라고.
어, 어, 어. 사백사 동에서 지금 사백사 동이라고 지금 택시 타려고 했구나.
어. 그러니까 사도 사동 후문에서 일단 택시 타고 사백사 동 가자니까 택시 기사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정문으로 온 거예요.
어, 앞동, 앞으로 앞문을 알았나? 어, 어. <laughs> 정문하고 후문 차이구만.
야, 내가 그때 어, 정문하고 후문 차이 하는데 그래서 집을 못 찾아가지고 정말 속상했던 어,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응, 어, 세상에. 어, 그랬구나. 아유, 그러니까 집 못 찾는 건 우리 탈북민들이 거의나 겪은 일인 것 같아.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치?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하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재미있는 <laughs> 이야기하면 유미카에서 모닝을 어 그때 신차 새 차를 같은 차를 뽑아가지고 그렇지 그랬는데 아 사놓고 일 년 동안 운전 못했어, 무서워서.
아, 그렇죠. 첫 차를 저희한테 구매하셨잖아요. 네. 응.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어 그리고 그때는 또 운전기사가 있었어. 어? 그러다 나니까 별로 그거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지.
음, 음,
그러니까 차를 계속 세워놓고 그저 방송 출근하면서 또 보고 그 다음에 또 와서 또 보고.
음. 내 차가 무고하나.
어 무서워. <laughs> 내 차 안녕하세요. 밤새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또 이제 차를 내, 내일 아침에 또 들릴게요.
가다가 내일 오겠습니다.
그렇게 했어.
내일은 운전대 꼭 잡아보겠습니다.
어. 그래 놓고도 못하다가 내가 기독교 방송에 출근하게 됐어.
어, 어, 어.
그러면서 이거는 안 되겠다.
음,
이거는 행, 행사나 일정 때문에는 이거 매니저가 운전해 주지만은 안 되겠다.
음,
그래서 이십만 원, 이십이만 원인가 주고 나니까 와서 선생님이 배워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인가. 그래서 나는 새벽기도 가고 싶다. 두 번째는 강아지를 싣고 좀 <laughs> 창문 열어놓고 나는 스카프를 크게 날리면서 강아지가 토를 날리면서 창밖을 내다보면서 이런 운전을 하고 싶다.
음.
내가 그랬단 말이야. 그랬더니만 이 아저씨가 탁 듣던 게 아, 낭만적이구만 하더라고. 예, 낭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연습했지.
근데 그런 상상을 왜 했어요?
아, 그 상상은 북한에서부터 했어.
응.
왜냐면 북한 우리 요 평양에서 그 이렇게 좀 어르신들 그다음에 어르신이 아니라 그 청년 가수 조청미 가수라든가 그다음에 또 김경희 동지 그다음에 김복신 김복신 부총리 이런 사람들이 외화상점 외화식당에 차를 끌고 올 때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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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여자들이.
뭐 우리도 그때 무역을 하느라고 어, 외화상점 그런 데서 다 이런 먹을 때 턱 나가면 우리는 운전기사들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 여자들이 와서 차를 탁 타고 이게 너무 멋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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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멋있죠.
야, 맨 남자들이 운전하는데 그리고 북한은 운전하는 사람이 뭐 다 지도급 이상이잖아.
예. 음. 그렇지, 그렇지, 간부.
어, 다 간부들이.
음.
근데 여자가 운전하는 게 너무 멋있었어.
그렇죠.
그리고 다 스카프 멋있게 탁 하는 사람들이 우리는 그때 몸도 호리호리하고 이뻤어.
음, 음,
그냥 이쁘단 말은 많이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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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사람들은 멋있었어. 어째 멋있는 것이 북한은 멋있는 것이 미였어.
그렇지. 세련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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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로망이었어. 살이 좀 저렇게 멋있게 줬으면. 응, 그랬지.
음, 음, 음,
그것이 있었어. 근데 아, 이거 유미카에서 차를 뽑아가지고 뭘 하고 싶은가 하니까 아, 이 새벽기도 하고 강아지를 싣고 차창 밖을 열어놓고 달리고 싶은 이 마음 이걸 딱 표현했더니 막 낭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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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배웠어. 딱 두 번 만에 하더라. 그리고 했지. 그 다음에는 방송국도 출근하는데 방송은 뭐 고속도로를 달려서 이렇게 평길이니까 잘 다녔어.
음, 음, 음,
어느 날 요 방송 요 미팅 때문에 아 이거 이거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데 외통길인 거야.
음, 음.
아니 내가 지금 절반쯤 내려갔는데 밑에서 차 두 석대가 주르륵 올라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외통길이 아니라 저기 일방통행을 갔네.
일방통행.
예,
어. 그런데 나는 이거 뒤 후진을 할 수가 없는 거야. 무서워서 다리가 덜덜덜덜 떨려가지고 지금 이거 평지만 달리는데 그러니까 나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무서워서. 어, <laughs> 어, 어, 어. 어떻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지금 야 이거 자동차 에피소드가 두 가지인데 하나 못했다.
아유, 아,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돼요.
아니 괜찮아요? 이거, 이거 재밌죠?
응, 응,
네. 그래서 지금 하다가 할 수 없이 내가 겨우 세워놓고 내렸어.
응,
내리고 그 앞에 있는 차에 가서 안녕하십니까?
응,
저 죄송합니다. 제가요 초보 운전인데 아무 좋겠는데 북조선에서 왔는데 <laughs> 초보 운전합니다.
응.
제가 뒷방구를 못합니다.
뒷방쿠를, <laughs> 후진을 뒷방쿠로.
이 사람이 짜증내고 지금 화를 내서 하다가 북조선에서 왔다지 초보라지 뒷방구를 못한다지 이 사람이 <laughs> 하던 게 있나.
응, 응, 응,
아 이거 좀 바빠 죽겠는데 이럴 때 막 찍 세워놓고 탁 들어가더라.
응.
그게 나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렇게 탕 하고 뒷방구에서 잘 올라가더라고.
음,
막 뛰어가서 그 사람이 탁 내리고 어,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게 명함이라도 좀 주시면 제가 식사를 좀 대접하겠습니다.
음. 어머나, 그 와중에. <laughs> 야, 작업치인 줄 알겠어요, 그 남자는.
어, 내가 작업인지 뭔지 모르지 너무 고마워서 나는 정말 구세주였어.
<laughs> 어.
어? 구원해줬잖아. 난 진짜 뒷방구 뭐 나는 그저 내가 조그만 다리 놓으면 얘가 주르륵 내려가서 앞에 차들 다 밀고 내려갈 것 같은 느낌.
아,
그런 이거 뭐 뭐란가 공황장애? 공포?
어, 어, 그치, 공황장애 같은 그, 음, 음, 음,
어, 어, 그것 때문에 그렇게 무서웠고 한 번은 또 이렇게 다 기다리다가 좌회전 신호를 기다렸어.
음.
근데 어찌 내가 맨 앞에 있더라고. 난 항상 어, 그치?
그때 제일 두려워요, 초보 때는. 음,
요렇게 있는데 좌회전 신호 딱 요 파란 요게 화살 표시 딱 가더라고.
음.
그 다음에 쥐 돌았어. 아 근데 또 보니까 빨간불이 앞에 두 개 딱 있는 거야.
중간쯤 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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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돌아서 요렇게. 근데 사실은 그때 이 신호가 나는 아 빨간불은 무조건 서야 한다.
음, 음, 음.
섰어. 뒤에 어, 빙빙 다 따라오다가 빠방 빠방 야씨 막 이러면 여름이었거든. <laughs> 창문도 열어놓고 막 쌍욕하는 거야.
어.
근데 나는 쫄다가 <laughs> 내가 아주 당당하게 태연하게 <laughs> 얼굴을 차창 밖에다 내밀고 빨간불입니다.
빨간불입니다.
남들은 그런 상황에 창문을 내리고 숨는데.
숨는데 나는 당당한 거야. 왜 너네 빨간 신호를 못 보냐 이거야.
음, 음.
그니까 뒤에서 차가 부앙 이렇게 나가면서 야, 이 멍충아! 응, 멍충아. 근데 멍충이라고 하는데도 하나도 섭섭하지, 어, 노엽지 않더라고. 화가 나지.
처음 듣는 역이니까.
처음 듣는 욕, 욕인지 무슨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더라고.
응, 응. 그치. 응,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또 이렇게 나가면서 가도 돼요, 가도 돼요. 또 다른 차가 오면서 나는 또 멈추고 있다. 난 규정대로 해야 된다고.
응, 응,
빨간불이면 안 가야 된다고. 근데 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아? 이만큼 주순영 씨 막 이러더라고.
음, 음, 알아봤구나.
그러던 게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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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저짝 신호. 직선으로 오는 사- 직진 신호기 때문에 이거는 네가 보지 않아도 된다. 그때 내가 알았어. 아, 무조건 빨간불은 가서 좌회전이든 뭐든 서야 되는 줄 알았다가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제대로 못한 거지.
음.
듣지 않았지.
그렇지. 음.
그렇게 해서 숱한 사람들을 그제 민폐를 끼친 일이 있습니다.
면허 시험을 어떻게 합격했대?
면, 면허 시험은 어떻게 잘 쳤어요. 그것도 두 번 만에 합격됐지.
아, 아우, 잘하신 거예요.
응. 잘한 거예요? 음.
아, 아무튼 또 자동차 에피소드를 이렇게 들었는데, 그러면은, 그치.
아우 나는 진, 음. 아 진짜 웃기지. 멍충아. 응.
멍충이란 말이 북한에서는 잘 안, 처음 듣는 말인 것 같아요.
응. 멍청아, 멍청하다는 말은 있었지.
그치, 멍청하다는 거, 그런 건 없죠.
멍충아, 멍충아는 처음 들어가지고 너무 재밌더라고 그게.
그렇죠, 그렇죠. 음,
욕도 지금도 그때 그 욕하던 사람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저를 찾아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너무 귀여운 욕이었어.
그런, 그렇게 대한민국에서 몇 년 살다가 미국으로 간 거예요?
응. 오, 그래도 꽤 살았지. 꽤 살다가 내가 이천십오 년도에 그때 요거 좀 안 좋은 일을 당하고 그러면서 그때 또 미국에서 공부하러 들어갔지.
음, 음, 음,
어, 십오 년.
음.
응,
그러면은 이제 북한에 살다가 또 대한민국 왔다가 이제 또 이제 세계, 미국으로 또 갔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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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세계를 향하여요, 완전.
그렇지.
어, 그래서 미국까지 갔는데 미국에서 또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조금 뭐 환대를 받거나 또 좋은 일 같은 거 없었어요?
응, 응. 아, 미국에 가면 어, 사람들은 좀 어렵다 하는데 워낙 한국에서 이름을 날리다 보니까 거기서도 여기저기서 막 불러가고 뭐 이런 거 많이 시키더라고.
음, 음. 아,
그러다 나니까 행사도 많이 하고 뭐 민주평통 일도 많이 하고 기독교 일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또 미국도 뭐 뉴욕, 엘에이, 시애틀 뭐 그 뭐 전 미주 이런 데를 많이 행사하다 보니까 그때는 또 대통령 그때 오바마 대통령 시기였나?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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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그래서 그때 뭐 오바마 대통령 상도 받고 어 그랬어요.
어머야, 진짜요?
상도 받고 그리고 그다음에 자랑스러운 한국인상 자랑스러운 한국인상도 주더라고.
오, 대단하시다. 그것도 받았어요?
어, 그래요. 주더라고요.
아, 근데 뭘 자랑스러운 일을 하셨길래?
그 난 모르겠어. 그냥 나는 뭐 강의도 하고 뭐, 뭐 행사에 엠씨도 봐주고 그랬는데 자랑스러운 한국인 엠씨상을 받았다.
응.
아, 아, 그랬어요.
아,
예, 그래서 하여튼 뭐 <laughs> 예, 국민이 예, 자랑스러운 한국인상.
북한 주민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의 어, 예, 된 음, 한국인 삶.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너무 고마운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인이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상이었잖아.
그쵸. 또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미국까지 갈 수 있는 거고 북한에서 상상도 못하죠.
어, 음, 그렇죠. 음, 그거 상상 못하지.
예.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거지.
그렇죠. <laughs> 진짜 북한에서 제일 악질적인 거예요. <laughs> 선교사에.
그렇지. 선교사예요.
<laughs> 미국으로 갔지.
어, 어, 대, 대통령 상을 받았지.
대한민국에서 또 미국까지 갔지. 제일 싫어하는 거죠.
응.
대통령 상까지 받았지.
미국에서 막 또 영향력을 끼쳤지. 어, 그러니까 어쨌든 너무 정말 내 이 경력을 놓고 볼 때는 참으로 너무 놀라운 어, 그런 어, 일들을 많이 내가 받아 어, 겪고 또 축복을 많이 받은 거지.
음. 어, 맞아요. 어, 겪었어요. 어.
그렇지.
그렇죠.
어,
음. 그러면은 또 이렇게 저 무슨 말을 물어봤지?
음.
아까 무슨 말 했지? 다 까먹었어.
어, 우리 저 뭐야 어쨌든 나는 미국에 있으면서 미국에서 공부하는 기간에 어 이거 우리 탈북 유튜버들이 너무 이거 저 활동을 막 맹활약을 하는 중에서 유미카 어 유미 티비를 많이 보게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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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래요?
어 그렇지.
응.
우리 인연이 제일 깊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내가 미국 가 공부할 때 언니 이 주제 이런 주제가 나왔는데 언니 주제를 또 그러면 언니는 또 밤새며 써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방송 보면 그거 말하지도 않더만 언니는 수고스럽게 막 카톡 보냈는데도 <laughs> 지 말대로 하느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응.
근데 뭐 듣기도 좋았고 하여튼 그래서 유미를 잊을 수가 없었고 모란봉에 막 사람들이 어, 구독자 수가 많아지고 구독인 게 아니라 시청자들이 많아질수록 또 내가 또 유미랑 안 달고 이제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 다 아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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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는 아 유미가 많이 이게 관심 가졌지.
아, 미국에서도 저를 아셔요?
어 미국에서 아는 정도가 아니지. 내가 카톡 할 때마다 말했잖아.
아, 진짜요?
어, 유미야, 지금, 지금 유미 티비를 보고 있다.
아.
이 모란봉을 보고 있다 하면서 그랬지.
아하.
근데 유미카가 다, 유미카 티비가 나타나면서 이거 개인 채널이 와, 구독자 수가 오르고 막 난린 거야.
어. <laughs>
완전 개인 방송이 완전 이렇게, 이게 우리 정말 한국인, 어, 한국인의 자랑이야.
음. 참 한국인의 자랑이라기보다도 저는 이제 그 정말 북한에서 와가지고 대한민국으로 온 것만으로도 진짜 인생 대성공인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이제 티비에 또 출연하고 그것도 넘어서 진짜 개인 방송까지 한다는 게 참 너무 행복해요.
어, 어. 음, 그렇지. 음, 어. 그렇지. 행복하고.
네.
그리고 개인 방송은 누구도 하는데 유미카가 하는 방송은 더 이렇게 영향력이 있어.
음. 아, 그래요?
어, 저 해외에서 인지도가 대단해.
음. 아, 그렇구나. 제가 그럼 이제 또 미국으로 진출.
그렇지. 미국 가도 돼. 어, 왜냐면 내가 그냥 유미카를 보내겠으니까 목, 목사님, 음, 회장님, 그 유미카 그 주인공을 보내겠으니까 좀 예, 어, 그렇지.
<laughs> 응, 응. 주인공.
유미카 주인공이지.
응.
어, 보내면 그 제가 썼던 그런 역할 자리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아마 손색이 없을 겁니다.
저는 참 대한민국 좋은 게 자유민주주의다 보니까 누가 뭐를 하던 법에 어긋나지 않는 일만 한다면은 누구든 터치를 안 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이렇게 개인 방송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에서 살면서 이 천국이라는 거를 우리는 항상 북한에서 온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천국이다.
응. 아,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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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말 천국이란 말을 많이 하잖아요. 못 느끼시는 것 같아.
뭔, 응.
특히나 지금 세대 아이들은 더 몰라요.
어, 모르지.
어,
어, 그 고난을, 그다음에 힘들었던 모든 것을 겪지 않고 너무 태어나고 보니까 너무 풍요로운 시대에 태어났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어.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싸우는 것도 으쌰으쌰 하는 것도 저건 뭐지?
음, 음, 음,
왜 저러지? 그다음에 뭐 어, 어디를 향해서 뭐 사람들이 이렇게 뭐라 해도 관심이 없는 거야.
음,
그냥 내가 하는 이것만 게임만 관심이 있고 내가 하는 일만 생각하고 하다 나니까.
음, 음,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역할이 그래서 우리가 남과 북이 이렇게 삼팔선 하나를 놓고 왜 이 땅은 이렇게 풍요로운데 왜 이 땅은 이렇게 가난한가, 이것이 무엇, 무엇 때문인가를 우리를 통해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우리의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음, 음, 그쵸. 무엇 때문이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네. 그래서 우리 역할이 너무 중요하고 해외 가서 여기저기에서 오라 해서 가면 아, 그 사람들 왜 우리가 어, 팔일오 해방 지나서 북한에 있을 때는 그래도 그때는 감자도 이만했는데 고구마도 이만했는데 왜 거기는 옥수수도 없을까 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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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때 우리는 우리가 할 말이 있지.
있죠.
왜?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신앙으로 그것을 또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때는 이랬기 때문에 그때는 지금은 이렇다 하는 얘기를 우리가 풀어감으로 해서 아, 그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북한에서 여기를 어, 이도, 이주시키셨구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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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물어보신 질문을 하신 분들께 뭐 하고 싶, 뭐 답을 한다고 하면은 그게 바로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와 이제 공산주의의 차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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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이지. 그렇지.
예, 저기는 똑같이 일해서 똑같이 분배해서 다 같이 골고루 살자고.
그 차이지. 응, 응. 분배하고. 그렇지.
우리 대한민국은 내가 노력한 것만큼이잖아요.
그렇지.
어, 그 차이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같이 밭- 밭에서 농사를 지어도 북한은 이제 어, 벼도 어, 뭐 옥수수도 요만해지는 거고.
음. 그럼, 그러니까. 그리고 또 열심히 또 하지 않는 것도 있지.
음.
응? 그냥 뭐 내가 일해도 안 해도 그냥 뭐 보수가 없으니까, 보수가 별로 없으니까 제대로 안 하는 거지.
똑같이 병배 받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러면 또 대한민국 와가지고 정말 뭐 좋았던 거 하면 또 무슨 말을 하고 싶어요?
아유, 음. 아, 좋았던 게 너무 많았는데, 진짜 좋았던 것은, 아, 어느 것부터 말할까?
응, 응, 응,
진짜 좋았던 게 너무 많지.
응,
나는 정말로 정말로 다 좋았어요.
응, 응, 응,
왜냐하면 이 자유가 얼마나 좋아요. 응? 북한은 다수, 그 다음에 뭐 상류층들만 누릴 수 있는 건 여기는 누구나 다 누릴 수 있단 말이야. 우리 그 탈북자 임대 아파트를 봐요.
응.
사실은 음, 북한에 있을 때는 언제 냉장고를 생각하고 텔레비전, 선풍기, 뭐 에어컨을 생각했어.
아, 언제? 응, 응, 그렇지.
근데 그 우리 고유층이라든가 상류층만 누릴 수 있는 건데 일반인들이 사는 집에 나는 가전제품, 전자제품, 그다음에 이 저 이불장, 양복장 뭐 이런 가구들을 좋은 거 사는 우리 후배들 보면 와, 나는 지금도 미국에 가서도 그렇고 여기 와서도 그렇고 절대 이렇게 새거 돈 주고 사본 적이 없어요.
응, 응. 북한, 응, 응. 음. 다 중고 사요?
나는 중고도 아니고 밖에다 내놓은 거.
<laughs> 왜냐면 너무 좋은 거를 버리니까.
어, 맞지 언니? 어. 그렇지, 그렇지.
그쵸.
바로 그거지.
예. 예.
그래서 그걸 돈 안 주고 그냥 올려만 나오면 돼.
음.
경비 아저씨 뭐 말하면 들어다 줘.
그치, 그치. 그렇지.
근데 우리 그 후배들이 너무 좋은 거 이게 이 오백만짜리 뭐요 하더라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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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치 냉장고도 얼마짜리다. 난 냉장고도 버리는 거 갖다 놨거든.
어.
근데 나는 그때 놀랐어. 근데 얘네가 그러더라고. 우리가 이렇게
잘 자고.
살아보자고 죽기 전에 한번 살아보자고 온 땅인데 자유인데 어, 저 땅에서 너무 가난하게 살았는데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왔는데 돈 아껴서 뭐 하겠는가.
아, 그 말도 맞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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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 말에 또 감동받았어. 사실 북한에서 살 만큼 다 살았기 때문에 욕심이 없거든 전혀. 어? 그런데 그 사람들은 또 그런 마음이 들게 아, 이 말도 맞고 이 말도 맞고 아, 나는 그게 좀 사치스럽다고 생각했는데요.
음, 음. 너무 좋은 물건인데 그냥 막 버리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이들이 삶이 평양에서 총리, 부총리급들이 냉장고 놓고 이 삶하고 우리 평범한 탈북자들의 삶하고 너무 비슷하잖아.
아, 그런 걸 진짜. 음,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쵸.
그러니까 이 땅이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지금 여기 대한민국에서 누리는 이 삶이 북한에서 상일포르들이 누리는 삶보다 더 잘 살아요.
음, 음. 더 잘 살지.
어,
왜? 먹을 거 거기는 주는 것만큼 먹는단 말이야.
그치. 음,
중앙당 공급, 문화예술부 예술인들 공급. 그 공급을 준다 해도 딱 제한돼 있어.
음, 음,
물고기. 우리가 여기서 생선이라든가 나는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우리 평양 문화예술인들이 그 서장 물고기 상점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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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장동에 가면 그 배우들이 이름난 배우들이 주르륵 줄을 서가지고 표딱지를 가지고 오늘 나온 명태 생선 뭐 몇 마리 이걸 사겠다고 배우들이 줄을 쫙 서잖아.
음, 음.
우리 수산시장에 가봐요. 어찌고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땅이 얼마나 풍요롭고 좋은지.
음,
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감사하는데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 그 감사를 모르고 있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우리가 그 역할을 하는 거지.
음, 음. 안타깝어요. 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왔는데 이 풍요로움, 이 땅을 우리는 지켜야 한다.
음, 맞아요. 음.
하나님의 축복이 이 땅에서 다른 데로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
음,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 세상인지 우리는 양쪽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뼈저리 느끼고 경험해봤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고.
그렇지. 너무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세상을 돌아봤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지도 또 너무 가슴 정말 절절하게 느낄 수 있지.
그치, 그렇지. 그렇죠. 지, 특히나 지금 아이들은 더 잘 알아야 돼요.
그렇지. 음, 음,
그쵸? 하루아침에 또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부흥한 건 아니잖아요. 다 우리 옛날 선조들이 정말 열심히 어, 일을 해서 음, 일으켜놓은 땅이고.
그렇지요. 선조들이, 그렇지. 우리 부모들이 얼마나 얼마나 정말 피땀 흘리고 그 이 땅을 일구려고 그 해외에 나가서 탄광 강부도로 일하고 간호사라 일하고 그래서 보내준 땅으로 일구는 이 땅이라는 걸 우리도 이제 알았잖아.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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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땅이 이렇게 그, 일구어진 땅이구나.
그렇죠. 음, 와서 알았죠. 음, 음.
그렇지. 정말. 아우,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유미카 유미 티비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구석에 제가 지금 와서 끼었습니다. 무임승차로 너무나도 귀한 이 유미, 이유미 티비, 고품격 이유미 티비입니다.
거품격. 네. 네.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아유, 또 중간중간 이렇게 또 홍보도 해주시는데, 그러면 언니가 요즘에 또 유튜브 활동도 한다고 들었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요. 저는 원래 오 년 전부터 인터넷 방송을 시작했어요. 예, 복음 지제이 복음 방송이라고 시작했는데 작년부터 유튜브, 작년 <laughs> 코로나 때문에 아, 유튜브 방송이 시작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일 년을 열심히 했더니 또, 어, 그 방송이 많이 많이 이렇게 또 알려지더라고요.
음, 음,
그러나 저는 미국에서 한국에 오면 이 유미카 티비에 꼭 와서 앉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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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고품격이라서 너무 이쁘더라고. 또 이게 제작도 이쁘게 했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티비를 보면 좀 엉성한 데도 있고 막, 막 조잡한 것도 보이고 한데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아유 우리 또 후배 우리 유미 씨가 얼마나 똘망똘망하게 말 이쁘게 하고 당차게 하는지, 아유 이제 유미 진행하는 프로에 가서 게스트로 앉아서 좀 한번 좀 얼굴 비춰야 되겠다. 그리고 언니가 하는 장대현 은혜티비, 주순영 장대현 은혜티비.
음.
장대현이 뭔지 모르죠?
아, 장대현의 장혜전 장대 <laughs> 아닌가?
<laughs> 장혜전 장대현이 아니라 장대현 하면 평양의 지명이에요.
응, 응, 응.
어, 평양에 장대, 짱대제 언덕이라고 들어봤지?
아하, 못 들어봤어요, 저는.
아유, 그러니까 후배니까 한창이구나.
음,
우리가 학생소년군에 올라가서 노래 불렀을 때 그때는 이 저 뭐야, 학생 소년 종합 공연을 전국에서 올라와서 거기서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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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장대제 언덕에 소년궁전 불빛이여 더욱 빛나라. 소년궁전 자리가 장대현이란 말이야.
아, 평양에 있는 소년궁전 자리가 옛날에 교회였어요?
아, 평, 그렇지. 그게 바로 장대현 교회였지.
아하.
그래서 그 장대현 교회가 빨리 어, 세워져야 북한 인민들도 빨리 배고프지 않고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하나님의 이런 뜻이 계셔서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시는가 봐.
음,
그래서 주순영 장대현 은혜티비가 오 년 전에 인터넷으로 하다가 일 년 전부터 유튜브 티비로 가는 거지.
음, 음, 음.
네.
시청자 여러분, 들으셨죠? 장대, 주순영 장대현 은혜티비.
은혜티비. 네.
예. <laughs> 구독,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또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또 이렇게 힘을, 힘과 용기를 얻어서 또 열심히 방송을 또 잘하지 않을까.
어, 그렇죠. 네.
네.
어, 잘할 정도가 아닙니다. 유미카는 세계적입니다.
아, 언니가.
여러분들은 지금 세계적인 고품격 유미 티비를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 왜 자꾸 저를.
네. 어, 아니야, 정말이야. 어, 참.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그래요.
네, 네.
아쉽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 유미카, 유미티비에서 사실은 오늘 차 보러 왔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런데 차를 또 보고 나니까 이런 스튜디오가 있다고 해서 무작정 앉았습니다.
음. 네,
유미티비에서 저도 또 인사드리고 싶어서.
네.
왜냐하면 한국 입성했는데 누구도 모르니까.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제가 하는 티비도 몰라서 이거, 예, 못 들어오니까 여러분 몰라서 못 들어왔을 줄로 믿고 주순영 장대현 은혜티비 이유미 티비처럼 사랑해 주신다면 저는 정말 너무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어, 음, 음,
저는 이유미 티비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유미카 시청자 여러분, 장대현, 추신영 장대현 은혜티비 예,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은혜 티비. 네.
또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처음에 꽤 재밌었는데 두 번 하니까.
응.